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캐릭터의 설명을 보도록 하시죠.
한마바키 AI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 쿵푸맨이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 친구 근육 한번 빠방하네요. 자, 유지로는 근육이 너무 과해서 별로였는데 저 친구는 잘 빠져가지고 괜찮네. 자, 그 와중에 바키 쿵푸맨을 순식간에 쓰러뜨렸습니다. 자, 쿵푸맨 1라운드 이겼으니까 바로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타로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시죠. 일단 시작하자마자 선타 바키가 가져갔고요. 조타로 반격을 시도해주면서 바키에게 데미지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아, 콤보 한 방에 그냥 체력이 반 이상 달아버렸네요. 그 중에 여기서 스타브레이커로 반격 넣어주는 조타로. 여기서 바키 초필살기인가 뭔가 유지로의 진심의 자세처럼 뭔가 비슷한 기술을 쓰네요. 야, 부자 아니랄까봐. 자, 근데 이거 어? 느낌이 영 쎄한데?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일단 선타는 바키가 가져갔고요. 시작하자마자 선타 가져가고 초필살기까지 넣어주면서 순식간에 조타로의 체력을 반 이상 깎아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타로, 자, 바키, 자, 의외로 체력이 약한 건지 조타로가 몇 대 안 때렸는데 순식간에 체력이 깎여버리면서 결국에는 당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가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자, 바키의 팔레트를 11p로 올려보았습니다. 야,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한 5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추가 콘텐츠 시간이네요. <laughs> 자, 바키. 자, 여기서 진심의 자세 같은 기술을 써주고요. 여기서 조타로 곧바로 오라오라 넣어주면서 바키에게 데미지를 넣어줍니다. 자, 스탑 핑거 여러 번 해주고 오라오라로 데미지를 넣어주는데, 자, 바키 뭐죠? 힘을 못 쓰는 것 같은데요. 자, 계속해서 구석으로 몰아놓고 압박 넣어주고 있는 조타로입니다만, 자, 바키 어떻게 반격 타이밍을 제대로 못 잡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그렇죠. 반격 타이밍 잡아주는 바키. 조타로를 이번엔 구석으로 몰아넣고 때려주나 싶었더니, 자, 조타로 가드 캔슬로 콤보를 끊어주었나 싶었는데 곧바로 자, 이겼네요, 바키가. 자, 바키 이번에도 선타 바키가 가져갔고요. 스탠드 게이지 깨져버린 조타로. 자, 구석으로 몰리고, 자, 공중 콤보 시원하게 쳐박습니다. 여기서 촛불살기 제대로 들어가면서, 와, 체력 얼마 남지 않았어요, 조타로. 여기서 콤보 기회 잡아낸 조타로 땅땅땅 땅땅땅땅 tandem attack 제대로 들어가주면서 따따따땅 땅땅땅 오라오라까지 넣어주면서, 이거 설마 설마 설마, 오, 체력 얼마 남지 않아서, 와, 자, 저기서 좀만 더 때렸더라면은 바키가 졌을 뻔했네요. 팔레트를 11p로 올렸는데도 졌을 뻔했어. 다음 상대 디오입니다. 디오는 과연 바키를 막아낼 수 있을지. 시작하자마자 더월드를 써버리네요. 미친 디오. 자, 데미지 제대로 받아버렸고요. 야, 시작하자마자 더월드를 쓸 줄은 몰랐다, 야. 여기서 바키. 자, 여기서 지금 뭔 기술인지 모르겠다. 지금 기술 정리를 안 해놔가지고. <laughs> 자, 더월드 계속해서 압박 써주고 있는 디오. 바키 반격 타이밍, 그렇죠. 제대로 잡아냈는데, 아, 곧바로 콤보를 이어가지 못하고 중간에 끊어버리고 말았네요. 다시 한번 더 압박 넣어주고 있는 디오. 오, 여기서 타이밍 제대로 잡아냈습니다. 여기서 반격기 맞아버리면서, 자, 점점 뭐라 해야 될까요? 바키. 근데 아무리 맞고 있어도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어요. 지금 바키 팔레트 11피한테는 체력 회복이 달려있기 때문에 디오가 아무리 때려도 이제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1라운드 가져갔고요. 바키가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일단 선타 가져가주는 바키. 텔레포트로, 오? 와, 방금 무슨 기술이었죠? <laughs> 아, 여기서 체크메이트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바키가 근데 그 딜은 센 대신에 체력이 약간 조금 적은 것 같아요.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미소기처럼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약간 폭딜형 캐릭터인 것 같네요.
자, 디오, 체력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키. 여기서 저게 뭐야? 무슨 기술인지 모르겠는데 저거 체력 회복을 했네요. 그래서 바키, 또 반격기 그 와중에 또 들어가 버렸네요. 여기서 하단 노려주고, 하단 다시 한번 더 노려주고, 자, 한 대 맞으면 끝나죠. 그렇죠. 아, 뭐라 해야 될까요? 바키 팔레트를 11p로 올렸는데도 강급에서 약간 좀 고만고만한데, 아, 이거 흉급에서 막힐 가능성이 또 큰데요, 이거. 다음 가오가이가입니다. 가오가이가는 과연 바키를 막아낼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켜지고 가오가이가가 선타 가져가면서, 와, 방심하면 안됩니다. 가오가이가한테는 이제 여러가지 기술들이 많이 풍부하게 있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돼요. 여기서 바키 체력 회복해주면서, 자, 콤보 기회를 잡아냈습니다. 가오가이가에게 콤보를 넣어주면서 데미지, 오, 순식간에 체력 역전했고요. 이거 끝났습니다. 야, 자, 구석에 몰려놓고 그렇게 발리더니 체력 기술 한번 쓰고 그냥 순식간에 역전해버렸네요. 여기서 dividing driver로, 자, 바키에게, 와, 바키 체력을 반으로 깎아냈습니다. 가오가이가, 자, 그런데 오, 여기서 오, 다시 한번 더 드릴니, 오, 우와, 이거를 또 순식간에 역전해버리네요. 자, 의외로 이 친구들 시원시원하게 대전하고 있습니다. 남자답다야. <laughs> 야, 자, 바키 그 와중에 콤보 기회 잡아내서, 자, 가오가이가를 구석에 몰아넣고 데미지를 주었습니다. 체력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슬슬 가오가이가 여기서 설마 이대로 당하는 건가요? 자, 한 대라도 때려봐야 될 텐데. 자, 여기서 dividing driver로, 그렇죠. 체력 반으로 순식간에 깎아먹고, 아, 그런데 결국에는 패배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Hell and Heaven을 볼 수 있는 기회였는데 안타깝네요. 자, 눈에는 눈, 주먹에는 주먹이죠. 다음 상대는 양샤오롱입니다. 자, 데뷔전 처참하게 패배한 이후로 두 번째 대결인데요. 과연 바키를 막아낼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일단 하단 노려서 바키의 빈틈을 잘 노려주었고요. 자, 곧바로 콤보 기회 잡아내는 바키, 양을 구석으로 몰아넣고 마구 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어퍼컷으로 카운터 때려주고, 여기서 오아메.
여기서 버프 걸어주는 양. 양은 이제 체력이 자동으로 떨어지면은 이제 자동으로 버프가 걸려요. 그래서 이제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초필살기 넣어주는 양. 자, 바키 체력 회복이 있기 때문에 쉴 새 없이 몰아쳐 줘야 바키를 이길 수가 있어요. 자, 순식간에 콤보 넣어주면서 와, 체력 수준 비슷비슷해졌습니다. 자, 체력 회복하기 전에 계속해서 때려줘야 됩니다. 양 쉴 새 없이 몰아쳐줘야 돼요. 여기서 초필살기 들어가면서 한 대 맞으면 끝납니다. 양. 아, 이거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여기서 양, 오, 초필살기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거 설마 역전한 건가? 역전한 건가 설마? 자, 여기서 초필살기 들어가면서 설마? 오, 체력 회복으로 어떻게든 버텨냈습니다. 야, 체력 회복 없었으면은 이거는 바키가 졌어요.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반격 초필살기 제대로 들어갔고요. 어퍼컷으로 바키에게 데미지를 주는 양. 자, 돌진해보았지만 곧바로 반격당하고요. 자, 다시 한번 더, 오, 잡기 써주고, 오, 잡기 해준 다음에 곧바로 콤보 이어가주는 양. 구석으로 몰린 바키 빠져나와야 되죠. 그렇죠. 빠져나와서 콤보 계속해서 넣어줍니다. 양 버스트로 콤보 기회를 끊어 먹었고요. 바키의 콤보 기회를. 자, 그런데 이거는 콤보, 바키의 콤보를 끄는 게 다였네요. 다음은 미소기입니다. 미소기는 과연 바키를 막아낼 수 있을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나사꽂기로 바키에게 데미지를 주는 미소기. 그리고 그 공격을 받자마자 체력을 회복을 하네요. 자, 콤보 제대로 들어갑니다. 빠샤 빵빵 빵빵 빵빵. 나사꽂기로 마무리했는데 체력 회복 덕분에 <laughs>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갔어요. 여기서 콤보기에 다시 한번 더 잡은 미소기. 펴펴펴펴펴 빵. 여기서 과냉각 다시 한번 더 깔아주고 콤보 다시 한번 더 넣어주는데 말이죠. 여기서 알몸 앞치마 넣으면 뭐합니까? 대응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지금 복장이 알몸이나 다름없는데 뭐. <laughs> 자, 나사꽂기 다시 한번 더 넣어주고요. 여기서 콤보 기회 잡아내는 바키. 좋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콤보 기회 잡아낸 미소기. 딱 때려주고 여기서 마수로 죽이는 칼로 경직을 제대로 넣어주었습니다. 콤보기에, 아, 근데 여기서 놓쳐버렸네요. 어이없게. 자, 결국에는 아직 부활이 남아있었네요. 여기서 punishment. 게다가 게이볼그까지, 아니 게이볼그랜다 롱기누스의 창까지. 여기서 오, 괄호 없이 간만에 나온 것 같네요 이거. 자, 과연 바키, 아, 놓쳐버렸네요. 바키, 아, 땅에 거의 닿기 직전에 시전해서 그런지 약간의 빈틈이 생겨서 이제 땅에 닿아버리고 말았네요.
자, 바키. 와이고, 체력 회복으로 끈덕지게 버텨내면서 와, 미소기를 결국에는 이겨낼 것 같네요, 이거는. 그렇죠. 자, 오래 걸렸네요, 이거 의외로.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일단 선타는 바키가 가져갔고요. 곧바로 반격해주는 미소기 AT 필드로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여기서 초필살기 제대로 와 들어가면서 바키랜다. 미소기 체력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거는 아무래도 미소기가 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매우 매우요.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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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가 사람 잡네요. 야, 이걸 또 역전하냐? <laughs> 두 번째 라운드는 미소기가 가져왔고 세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데미지 왕창 주는 바키. 그리고 또 곧바로 미소기 punishment로 바키에게 데미지를 주었고요. 바키는 그 와중에 다시 한번 더 체력을 회복했습니다. 자, 강버전 나사꼽기 대응을 하지 못하네요. 여기서 punishment 다시 한번 더 써주면서 야, 미소기에만 지금 시간을 몇 분 잡아먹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얘네들이 의외로 막상막하야. 자, 여기서 와, 콤보기에 잡아내는 미소기 바키를 구석으로 몰아 넣었고요. 딱! 여기서 게이트 나서 다시 한번 더 잡아준 다음에 콤보기에 잡아내고 나사꼽기로 마무리해봤지만 데미지가 영 시원찮습니다. 체력 회복 때문에 데미지가 제일 안 들어갔고요. 여기서 와, 초필살기로 데미지 넣나 싶었더니 곧바로 punishment로 반격을 해주는 미소기였습니다. 야, 이거 의외로 잘하면은 미소기가 이길지도 모르겠네요. 게이트 나사 써주고 따따따따. 여기서 약점 간파 제대로 들어가면서, 그런데 체력 회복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게다가 여기서 반격 초필살기 들어가면은 아, 다시 한번 더 또 들어갔네요. 자, 하지만 부활이 남아있습니다, 아직. 자, 부활했고요. 여기서 이제 미소기 체력이 아니 체력이란다. 기력이 좀만 충분하다면은 북메이크 플러스 올픽션을 볼 수 있는 기회예요. 자, 이게 또 체력 회복 덕분에 워낙 끈덕지게 버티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여기서 어이없게 초필살기 돌격기로 바키가 이기고 말았습니다. 아, 이거 오래 걸렸네요, 이거. 이제 다음은 가츠입니다. 가츠는 과연 바키를 이겨낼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방금? 가츠가 공중에 떠서 공격을 했는데. 자, 선타기에 잡아낸 바키 콤보 그대로 넣어주면서 가츠의 체력을 반으로 깎아냈습니다. 가츠도 이에 지지 않고 반격해주고 있고요. 자, 가츠를 상대하면서 조심해야 할 점은 찌르기 공격입니다. 찌르기 공격에 의외로 대응을 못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렇죠. 저거 보세요.
자, 이거는 가츠의 체력을 많이 깎아놨다고 해도 방심하면 안됩니다. 가츠에게는 매우 강력한 서포트 캐릭터들의 공격이 있거든요. 게다가 이제 저 드래곤 슬레이어 자체의 무지막지한 길이, reach와 공격력까지 대포까지 넣어주면서 결국에는 패배해버리고 마는 바키였습니다. 야, 역시 가츠야. 자, 손 넣어주고, 오, 초필살기로 반격해주는 바키. 빵이야. 대포 쏴주고 찌르기 공격한 다음에 곧바로 베어버리고요. 자, 여기서 재밌는 점은 초필살기 대포밖에 안 썼습니다. 자, 결국에는 <laughs> 저렇게 되죠. 자, 가츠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바키 퀄리티도 좋고 초필살기 퀄리티도 좋은데 성능을 그렇게 강하게 설정해 두지 않은 탓인지 가츠에서 결국에는 막혀버렸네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도록 해요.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